네, 여기는 레인보우 하단부고요. 어저께 눈이 한 10cm 밤새 내렸어요. 그래서 <laughs> 혹시 파우더 좀 볼까 해가지고, 파우더는 파우더예요 지금 보면은 해가지고 땡스키로 지금 레인보우 들어왔는데 운행을 안 해. <laughs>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레인보우존 자체가 운행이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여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셨다가 다시 다 내려갔어. 어쩐지 올라올 때 차가 막 내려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아 참. 오늘은 2022년 2월 15일이에요. 15일. 2월 15일. 지금 아침 8시 52분이고요. 어쩔 수 없죠. 뭐 여기 못하니까 저쪽 넘어가서 타도록 해볼게요. 그리고 날씨는 하얗게 지금 좀 파랗게 파란 하늘이 나오고 있어. 어우, 엄청 추워. 기온은 지금 여기 마이너스 한 12도 정도 돼요. 참. 오늘 하루 종일 운행하려나 안 하려나 모르겠네.